고통 하나 갖고 하는 거 언제나 좋죠.
내 사랑.
페일트리스가 좋은 걸 뽑아주면 됩니다. 아까 네파리안 뽑아줘서 이득 많이 봤거든요. 파악 좀 별로네.
겨울맞이 축제를 즐기십시오.
어, 나갑시다. 생각보다 많이 때릴 수 있어요. 급속. 음, 좋았다. 다음 턴에 그 삼 코 비치 저거 할 수도 있지만 또 교환 이득 볼 수 있고요.
혁준이 이 자식 방종각 잡아서 배낭 메고 여기로 피난왔습니다.
아니야, 아직 몰라요. 저 이 사제가 저, 국, 천공?
좋은 수로는
전 좋은 수가 아니고 종수죠. 근데 죽음 하나 있어도 그래도 한, 한 번은 괜찮다. 천공의 교감 드루이드였다고? 잠깐만. 무슨 덱을 하는 거예요, 지금? 어! 주문 몇 개 썼는데? <laughs> 아, 웃긴다.
사실 얼굴만 보면 혁준이나 철아재나 비슷한데 철아재 못 가는 이유는 수심당할까봐.
아, 나 못 가는 이유는 수심당할까봐? 무슨 말이에요? 저 되게 안 그래요. 진짜로 그러면 갑복이나 침착맨이나 저기 누구야, 단군이나 이나 누나가 어떻게 나한테 그래. 말도 안 되지. 그죠? 힐을 였다 하고 싶은데 살리기 위해서. 뚠! 두두둔! 두두둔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. 황금 데스윙이다. 좋겠다. 국사는 거의 미, 몰카의 리벤지 포르노니까 보, 아, 아, 그치. 복수하려고 헤어지고 나서. 에이그, 찌질한 것들. 이게 되게 좋은 게 주문이 없는 친구라서 이걸로 한번 필드 쓸어버리면 얘는 좀 아낍시다. 이거 거의 이긴 것 같은데? 이거 이긴, 이긴 것 같은데요? 실바 있고 데스윙 있고 죽음 있고.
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정리야.
아, 요게 좀 변수가 될 수 있겠다. 요거 내꺼. 이세라 내꺼.
형 엘엑스이에서 꼬신참 X 등 용문신녀 이거 맞아요.
아, 꺼져요 좀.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. X. 다음 턴 킬각이네요? 아, 이겼네. 내가 얘로 갖고 오면 얘 안 죽지. 갖고 오면 안 죽지.
모두 없애라.
죽나? 어, 참. 좋은 거 많이 쓰네, 혁준이?
모두 없애라.
죽어요? 아, 그래? 공격을 못해? <laughs> 이겼다. 아, 죽어. 속옷 쓰네? 내 거.
모두 없애라.
자, 여러분. 빨려 들어가 볼까요?
사냥이 끝난 사냥개를 쑤시는 장면이다.
아마지 잡고 천하통일 가자고? 아마지 어디냐? 수고했다. 아마지 어디냐?